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북교육의 빠르고 정확한 소식을 전하는 충북교육 모아드림의 아나운서 박민경입니다. 이번 충북교육 모아드림 주요 내용입니다. 첫 번째, 충주고 시청각실 반기문 홀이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두 번째, 디지털 격차 해소를 위한 충북교육청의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주와 손잡고 교원 역량 강화 및 복지 확대에 나섰습니다. 네 번째, 윤건영 교육감이 건강지킴이 활동에 직원들과 직접 참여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충주고등학교는 사월 십팔일 시청각실 반기문홀 개관식을 성대하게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윤건영 교육감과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을 비롯해 다양한 인사와 동문, 학생들이 참석해 개교 팔십오 주년을 기념하고 미래 교육 환경 개선을 위한 의미 있는 공간의 탄생을 축하했습니다. 반기문 홀은 약 이십사억 원의 예산이 투입돼 이백오십 석 규모로 조성됐으며 충주고 동문들의 명칭 공모를 통해 최종 명명됐습니다. 충주고를 졸업한 반기문 총장은 축사를 통해 지역과 학교에 대한 깊은 애정을 전하며 발전기금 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충북교육청은 다채움 플랫폼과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통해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며 학생 맞춤형 학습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십사만여 권의 전자책, 수능 특강 서비스, 맞춤형 수학 콘텐츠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춘 다채움 플랫폼과 함께 이백육십팔 개 학교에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수업에 도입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 인 일 스마트 기기 보급, 무선 네트워크 점검, 전자칠판 보급 등을 통해 교육 환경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삼일에는 복대초를 방문한 윤건영 교육감과 이주호 부총리가 디지털 수업을 직접 참관하고 교육 현장의 목소리를 청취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윤건영 교육감은 사월 이십사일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청을 방문해 김광수 제주교육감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양 교육청은 아이비 교육과정 운영협력, 교원 정원 문제 공동대응, 교육법 개정을 위한 협력 등을 논의하고 교육 및 복지시설을 상호 개방하여 학생들의 교육 경험 확대와 교직원의 복지 향상에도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실무 협의를 통해 구체적인 절차와 지원 방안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오월 이일 윤건영 교육감은 도교육청 직원들과 함께 건강지킴이 활동에 참여했습니다. 전문 물리치료사가 방문해 근골격계 질환 예방을 위한 스트레칭, 맞춤형 자세 교정 등을 진행했으며 참여자들의 만족도도 높았습니다. 충북교육청은 건강지킴이 사업을 올해 백 개 교로 확대하여 교직원들의 건강한 근무 환경 조성에 더욱 힘쓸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충북교육 모아드림 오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공감과 동행의 지속가능한 교육을 실천하는 충북교육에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박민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